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한 초대형 감세 지출 법안이 연방의회를 통과해 대통령 서명으로 확정되면서 미국 전역 건강보험 체계에 대규모 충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동안 메디케이드와 오바마케어에 대한 연방 지출을 일조 달러가량 삭감하면서 수백만 명이 건강보험 혜택을 잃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연방의회 예산처는 이 법안이 시행되면 오는 이천삼십사 년까지 최소 천이백만 명이 보험을 상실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특히 뉴욕, 펜실베니아 등 열아홉 개 주와 워싱턴 디씨는 오바마케어에 따른 자체 건강보험 마켓플레이스를 운영해 가입자의 절반 이상이 매년 자동갱신에 의존해왔는데 이 법에 따라 자동갱신제가 폐지돼 앞으로는 매년 수입, 거주, 이민 자격을 모두 새로 제출해야 하고 가입자가 기한 내 서류를 완비하지 못하면 보조금이 중단됩니다. 뉴욕 뉴저지 항만청에 따르면 이지패스를 장착하지 않은 차량이 조지 워싱턴 브릿지와 링컨 터널, 홀랜드 터널 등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다리와 터널을 건널 경우 승용차 기준 우편으로 청구되는 통행료는 현행 십팔 달러 삼십일 센트에서 이십이 달러 삼십팔 센트로 인상됩니다. 이지패스 통행료는 승용차 기준 피크 시간대 십육 달러 육 센트, 오프피크 시간대 십사 달러 육 센트로 변동이 없습니다. 이에 대해 항만청은 이지패스 장착을 유도하기 위한 조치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외에 이지패스가 있지만 톨부스, 판독 문제 등으로 인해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아 우편으로 통행료가 청구되는 경우에는 십팔 달러 칠십이 센트의 통행료를 내야 합니다. 뉴욕시가 다섯 개 borough 전역에서 수백 개의 공공부문 일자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 일부는 대학 학위가 없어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채용 정보는 시 공식 구직 포털에 게시돼 있으며 누구나 온라인을 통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부서에서 초급직을 포함한 정규직과 계약직 채용이 진행 중으로 모든 채용은 뉴욕시의 정식 절차에 따라 이루어지며 시민권 또는 영주권 보유자에게 우선권이 부여됩니다. 관심 있는 지원자는 jobs nyc 닷 gov에서 최신 채용 정보를 확인하고 온라인으로 이력서와 지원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뉴저지 주의회는 지난달 삼십 일 모바일 운전면허증 발급 허용 법안을 통과시켜 필 머피 주지사에게 송부했습니다. 법안은 필 머피 주지사도 지지 입장을 밝힌 바 있어 최종 입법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운전면허증 법안은 주 차량국에서 모바일 기기로 제시 가능한 운전면허증 발급을 허용하는 내용입니다. 기존의 플라스틱 카드 형태 대신 디지털 버전의 운전면허증 사용이 인정되는 것입니다. 일반 운전면허증은 물론 임시면허증과 오토바이 면허증도 디지털 버전으로 발급되게 됩니다. 현재 미 전국에서 뉴욕과 델라웨어 등을 비롯해 메릴랜드, 조지아, 플로리다 등 열세 개 주가 모바일 운전면허증 발급과 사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